안녕하십니까, Sam Yang입니다. 제 글을 선구가 대신합니다. 한국 분들 중에 미국 주식에 관심이 많이 증가하고 있는 듯합니다. 저희는 우선 젊은 층들이 경제산업 교육에 강하고 재테크 교육도 잘 되어 있어 노후 대비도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관심을 갖고 정보를 제공합니다. 40대, 50대, 60대, 70대 이상 분들도 재테크 노후 대비는 중요합니다. 노후 대비 영상도 자주 언급했습니다. 찾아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를 접했습니다. 벤처 IPO도 관여했고, 상가도 투자했었고, 오피스텔도 분양받아도 받았고, 아파트도 사서 필기도 했죠. 빌라도 건설해 보았습니다. 주변에서 권하면 분석해보고 바로 이행해 주었습니다. 원래 early mover죠. 부동산은 한번 본격적으로 제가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융복합 전문가이지요. 펜실베니아대 와튼스쿨 부동산 연구소에서도 연구원을 했습니다. 부동산도 자산시장의 한 부분이지요. 부동산을 무시하면 곤란합니다. 건설 임대라는 분야도 있습니다. 미국 주식에 대해 오늘은 집중하겠습니다. 다음은 주로 S&P 500 지수를 중심으로 미국 주식에 상당한 투자를 하고 있는 일부 상위 기업 목록입니다. 이 지수는 2023년 현재 시가총액과 부문 영향력을 기준으로 파악한 것입니다. 1. Apple Inc. Con Technology. 2. Microsoft Corp. Technology. 3. Amazon.com Inc. Consumer Discretionary. Or Nvidia Corporation, Technology. 5. Alphabet Inc. Class A and Class C, Communication Services. 6. Tesla Inc. Consumer Discretionary. 7. Berkshire Hathaway Inc. Financials. 8. Meta Platforms Inc. Communication Services. I9. United Health Group Incorporated, Healthcare. 10. Exxon Mobil Corporation Energy. Fenner Eli Lilly and Company, Healthcare. 12. JP Morgan Chase and Commerce Financials. 3. Johnson & Johnson Healthcare. 14. Visa Inc. Technology. 15. Procter & Gamble Co. Consumer Staples. 16. MasterCard Incorporated Technology. 17. Broadcom Inc. Use Technology. 18. Home Depot Inc. as Consumer Discretionary. 19. Chevron Corporation Energy. 20. Merck & Co. Inc. Healthcare. 이렇게 보면 투자 기업의 산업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대규모 규모, 탄탄한 재무 성과, 경제에 미치는 중대한 영향 등 다양한 요인으로 인해 미국 주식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술 및 의료부터 임의 소비자의 및 금융에 이르기까지 해당 분야의 리더로서 S&P 50과 같은 주식 시장 지수에서 강력한 입지를 다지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엔비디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기업 분석을 자주 했습니다. 이 두 기업에 대해서 세피디TV가 분석 제작한 영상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기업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투자하는 데 자신감이 생깁니다. 유튜브에서 찾아보기로 세피디TV를 쳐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펀드들의 투자 실적을 보니까 좋은 것은 좋지만 평균적으로 3년간 수익 이익률이 얼마가 될 것 같으세요? 15% 정도면 준수한 것입니다.
5%도 안 되는 펀드도 많습니다. 심지어 마이너스 30%가 넘는 펀드도 있습니다. 엄청 위험한 투자란 거지요. 증권 시장이 이렇게 힘든 것입니다. 투자에 대한 리턴을 너무 높게 잡지 마시기 바랍니다. 년 8% 정도로 손해 안 보시기 바랍니다. 자기 돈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실제 주식해 본전 지키시는 분들 얼마나 될까요? 주변에 확인해 보세요. 학습하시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자기 책임입니다. 애플의 투자는 과거를 추적해 보면 투자한 후에 실적이 되면서 이익을 실현하게 되어서 큰 이익을 못 보는 사례가 대다수였을 것입니다. 투자에 대한 연구를 계속하는 것은 도움이 됩니다. 세피디TV는 지속적이 좋은 정보 제공하겠습니다. Sam Yang입니다. 성우분 목소리 좋으시지요? 감사합니다. 앞에는 미국 주식의 대표적인 20개 기업을 소개했습니다. Sam Yang입니다. 주식장 하락기에 포트폴리오를 개선하고자 할 때 안정적인 성장 가능성과 강한 재무 기반을 가진 회사들을 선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국 시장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산업에서 경제적으로 안정적인 기업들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러한 기업들은 통상적으로 경제적 불확실성에 잘 견디고 시장 회복기에 빠르게 반등할 수 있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세피디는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 포트폴리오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건 그냥 샘플입니다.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다음은 미국 시장에서 고려할 수 있는 30개 회사의 예시입니다. 이 리스트는 다양한 산업을 아우르고 각각의 회사는 안정적인 수익 구조, 강력한 브랜드 가치, 그리고 견고한 재무 상태를 가지고 있어 하락장에서의 위험을 분산시키고 잠재적인 성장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1. 애플, Apple Inc. 기술. 2. 마이크로소프트, Microsoft Corporation 기술. 3. 존슨앤존슨, Johnson Johnson 헬스케어. 4. 프록터 앤 갬블, Procter and Gamble Corporation 소비자의. 5. 월마트, Walmart Inc. 소매. 6. 버크셔 해서웨이, Berkshire Hathaway Inc. 다양한 포트폴리오. 7. 구글, 알파벳 Inc. 기술. 8. 아마존, Amazon.com Inc. 전자상거래. 9. 제약회사 화이자, Pfizer Inc. 헬스케어. 10. 모건 스탠리, Morgan Stanley, 금융. 11. 코카콜라, 코카콜라 소매 음료. 12. 엑슨모빌, ExxonMobil Corporation, 에너지. 13. 보잉, Boeing Coders, 항공. 14. 시스코 시스템즈, Cisco Systems Inc. 기술. 15. 뱅크 오브 아메리카, Bank of America Corp. 금융. 16. Home Depot, Home Depot Inc. 소매. 17. 메르크, Merck and Co. Inc. 헬스케어. 18. 인텔, Intel Corporation, 기술. 19. 3M, 3M Company, 산업재. 20. UPS, UPS 물류. 이 회사들은 각각의 산업 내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다양한 경제 환경에서 안정적인 성과를 보여준 기업들입니다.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이러한 회사들을 통해 적절한 리스크 관리와 함께 투자의 다변화를 도모할 수 있습니다. 주식 선택 시 각 회사의 재무 상태, 업계 내 위치, 그리고 미래 성장 전망을 면밀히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엔비디아와 테슬라, 테슬라는 현재 시장에서 매우 인기 있는 기업들로 기술 혁신과 높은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락장에서도 이들 회사가 포트폴리오에 포함되어야 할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엔비디아, 엔비디아. 1. 기술 리더십. 엔비디아는 그래픽 처리 장치, GPU 시장에서 선두주자로 인공지능, 딥러닝, 게임, 자동차 등 여러 분야에서 핵심 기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2. 성장 잠재력. 엔비디아의 기술은 계속해서 확장 중이며 특히 AI와 데이터 센터 분야에서 큰 성장이 예상됩니다. 테슬라, 테슬라. 1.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 테슬라는 전기차 시장뿐만 아니라 에너지 솔루션 분야에서도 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2. 시장 지배력. 테슬라는 전기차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수요 증가가 예상됩니다. 이 두 회사는 특히 기술적 혁신과 시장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는 능력 때문에 포트폴리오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이 포트폴리오를 재구성해 보았습니다. 1. Apple, Apple Inc. 기술. 2. 마이크로소프트, Microsoft Corporation 기술. 1. 엔비디아, 엔비디아 Corporation 기술. 4. 테슬라, 테슬라 Inc. 전기차 및 에너지. 가시 존슨 앤 존슨, 존슨 앤 존슨 헬스케어. 연 프록터 앤 갬블, 프록터 앤 갬블 Co. 소비자의. 7. 월마트, 월마트 Inc. 소매. 8. 버크셔 해서웨이, Berkshire Hathaway Inc. 다양한 포트폴리오. 바 구글, 알파벳 Inc. 기술. 10 아마존, 아마존.com Inc. 전자상거래. 아이블, 화이자, 파이저 Inc. 헬스케어. C. 모건 스탠리, 모건 스탠리 금융. 13 코카콜라, 코카콜라 소매 음료. 14 엑슨모빌, 엑슨모빌 코퍼레이션 에너지. 15 보잉, 보잉 커머스 항공. 16 시스코 시스템즈, 시스코 시스템스 Inc. 기술. 8 뱅크 오브 아메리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코프 금융. 18 Home Depot, Home Depot Inc. 소매. 19 메르크, Merck & Company Inc. 헬스케어. 야 3M, 3M 컴퍼니 산업재. 이 리스트는 기존의 안정적인 기업들과 함께 높은 성장 잠재력을 가진 기업들을 혼합하여 포트폴리오의 다양성과 위험 대응력을 강화합니다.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는 돈 지키는 방법이 제일입니다. 무슨 채권해라 금사라 하는 이야기는 초보나 중급 정도 분들은 지나치시기 바랍니다. 수강생을 모아서 정보를 공유하기도 합니다. 한국 주식은 별도로 대책을 공유합니다. 세피디TV입니다.